일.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뛰어들어.
들어갈까요?
먹었네.
거점 먹죠, 이거?
좀요.
아, 뭐야.
메인 있나? 아, 예, 빡딜이다. 메달피, 나이스. 메르시, 메르시.
저 살려줘야 돼.
아, 메르시필, 메르시필. 아.
플러스. 디바, 디바.
뭐 살려요? 오케이. 메르시 잘렸고.
이제 챙겨내기 빠짐. 어, 이거 너무.
아씨. 찍기가 안 되네.
겐지 온다. 나이스, 잘 물었다.
이제 빠짐. 송하나 아니야, 이. 내 개피. 어, 맥크리.
왼쪽에 저거 메이 프리들.
그러면 안 돼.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아, 얼었어. 메인을 죽었어요.
궁 채울게요.
어, 맥크리 개피. 우리가 존나 단단해.
나이스. 야타짤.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쟤네 메르시, 메르시 봐야 돼.
겐지 피.
둠피 죽었다. <laughs> 지금.
구십구까지만 먹자, 이거.
아.
둠피 또 살아났네.
한번, 한번, 다 들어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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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요. 못 비벼, 못 비벼, 못 비벼.
좋아, 구십구까지 비볐다.
나도 끝나고
브리기트 올 때, 올 때까지 좀 기다립시다.
막 들어갔네.
지금 아니야. 들어가면 안 돼요. 잠시만 좀 기다려. 안전하게 갑시다.
뒤로 저 들어갈게요.
아이고.
기다려봐요.
어, 너무 따로따로인데, 이거?
저 들어왔어요.
들어가면 뽕 줄게.
들어갔어요. 찍을게요.
메르시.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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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하나.
아,
하나 짤. 나이스.
쟤네 라인이 아무것도 못하잖아. 파멸 들어왔다, 들어왔다. 파멸 들어왔다. 상대 메르시 죽었어. 침착하게 루시우부터. 오케이, 루시우.
뒤에 라인.
아나 없어요.
라인 뻘궁.
나이스.
루따기, 루따기.
맥크리 들었다. 맥크리 들었다. 맥크리 들었다. 나이스. 오케이.
어, 힐금. 김오지.
점수 일 대 영.
레킹볼 들어가니까 라인 아무것도 못하는데? 네?
이제 갈수록 이거 찍는 거 늘잖아요, 이제.
예, 가기 좋아요. 아까도 잘 찍어갖고
일.
아, 설마. 야, 뛰었는데. 맞다.
와우.
흔들리셨네.
나무, 아, 까비. 진짜 시메트라 했네.
어, 진짜 심했네.
미친놈이.
어.
리퍼도 나왔다.
나이스. 아, 근데, 아, 너무 폭딜이야.
와, 근데 또 부조, 부조가 너무 세다, 이거. 부조 너무 세다.
완료. 가운데 완료.
야, 이게 장난 아니네, 이거.
뭐야.
정말 쓰레기. 뭐야, 이거야.
감사합니다. 너, 아, 부조화야.
어, 어, 왜 이렇게 아프냐?
너 폭딜 들어와. 아, 경력 좆된다. 빼야 될 것 같아요. 안 좋습니다, 상황이. 빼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진입 신호 얘기해주세요.
엉덩이 존나 때리네.
다음 선에 아마 그거 나올 거예요.
예.
뭐.
오케이.
어, 심해, 훈.
도망치세요, 도망치세요, 일단.
아, 진짜. 어, 니가.
나이스!
오케이.
말이 없다, 내가. 메카? 메카, 메카.
일 필요해요. 야, 이게 장난 아닌데.
쓰라.
어, 지형지물 활용 잘 하시는데? 어, 못 살려, 나?
<laughs> 얘 너무 무리였다.
잘 가시고.
낙사 보는 거 너무 어렵네.
우리 자리 한번 잡죠?
뛰고 나서.
아니.
그냥 복잡 빠져.
오, 그대의 여신님이 함께할게요.
어, 뒤가 왼쪽이. 왼쪽으로 온다. 홍콩 이쪽.
heal ban, heal ban 많아? 와칸다 forever. 좀 뒤로 빠져봐. 힐 안 못 줘. 나. 힐 안 돼요. 와칸다 때문에 힐이 안 돼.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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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야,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야.
쟤 불사신이야?
아이고.
<laughs> 쟤 불사신이야?
따라 놀자고.
쟤 알라게임 불사신이야?
저 왜 이렇게 안 죽어?
최고의 플레이.
오.
야, 지뢰. 메르시 갖다 터지죠?
나이스, 나이스.